안녕하세요. 평생 골프 주치를 표방하는 최완욱 프로입니다. 이번 영상은 골프 입문 이 년차 학생입니다. 신체 조건도 좋고 근육의 질량과 유연성 등 몸에 제한이 없는 학생입니다. 어, 하지만 구력이 짧은 학생들에게 많이 나올 수 있는 문제 중 하나가 거리를 내려고 세게 치는 과정에서 하체 회전력 없이 팔로 끌어내리게 되면 이 배가 공 쪽으로 내미는 동작이 생기는데, 이를 얼리 익스텐션, 해석을 하면 배치기 동작이라고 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다운스윙 때 이 배를 공 쪽으로 내밀게 되면 본능적으로 공을 맞추기 위해 어드레스 때 만들었던 척추각도를 유지하지 못하게 되고 이 상체가 들린다든지 이 영상의 학생처럼 어, 등이 굽혀져 있어 어, 몸이 움츠러드는 압축된 임팩트를 구사하게 돼 이 부정확한 타점과 거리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이 다운스윙 때 좋은 타이밍은 이 상체보다 하체를 먼저 시-, 회전시켜 힙을, 어, 이 왼쪽 뒤꿈치죠. 왼발 뒤꿈치 대각선 방향으로 체중 이동과 회전시켜주는 것이 척추 각도도 유지하게 되고 등도 펴지고, 어, 하체 회전력에 의해 파워를 낼 수 있는데, 이 반대로 타이밍이 좋지 않은 경우 힙의 회전력이 막혀 몸이 움츠러들고 이 상체도 들려 이 부정확한 타점과 볼이 밀리는 푸시 또는 훅성 구질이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이 학생에게 내린 처방은 이 힙 뒤에 스틱을 꽂아놓고 스틱에서 힙이 떨어지지 않도록 힙을 이 왼발 뒤꿈치 대각선 쪽으로 체중 이동 연습을 하게 했습니다. 혹 스틱을 꽂을 상황이 아닌 경우 힙 뒤에 스탠드백을 놓고 해도 괜찮습니다. 이렇게 힙을 왼발 뒤꿈치 방향 쪽으로 이동시켜 주게 되면 이 상체는 중심을 잡기 위해 공 쪽으로 숙여지게 되죠. 이 숙인 상체에 맞게 클럽은 좀 더 몸쪽으로 끌고 내려오게 되고, 그렇게 되면 타점과 클럽 스피드를 높일 수 있습니다. 애프터 영상입니다. 어, 아직 머리가 숙여지면서 예, 완전하게 배치기 동작이 개선되진 않았지만 이 before 영상보다, 어, 상체 움츠리는 동작이 많이 줄어들었고, 특히 임팩트 순간 힙이 대각선으로 열리면서, 어, 어드레스 때 만들었던 척추 각도도 조금 좋아졌습니다. 예, 또한 이 왼쪽 before 영상에 비해 이 다리 공간이 줄어들었는데, 어, 이는, 어, 하체가 공 쪽이 아닌 이 왼발 뒤꿈치 대각선 방향으로 체중 이동을 잘했다고 보여준 자세입니다. 당연히 전보다 타점과 거리도 늘었고요.
이 영상의 학생뿐 아니라 많은 아마추어 골퍼에게 나올 수 있는 이 배치기 동작이니 혹 배치기 동작을 하고 계시다면 위의 연습 방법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